빠딱 할게. 이게 도전 몇 번이었지?
17.
18번.
18번 아니었냐?
아, 18.
자, 18번이고. 자, 빨리 할게. 5분의 4에 4 t 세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t의 파이, 그 다음에 이건 둘이 차이를 보는 거라 했었어, 그지?
5분의 22 t 제곱
5분의 22, 그 다음에 t제곱 플러스 5분의 21 t, 그 다음에 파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.
t 제곱 5분의 21 21 t 파이
자, 이렇게 바로 시작할게.
8 n 파이.
8n 파이 이렇게 시작하자. 이게 낫겠다. 자, 그럼 파이 다 없애고, 결국 교점이 생기냐 안 생기냐 이거 물어본 거고. 자, 그러면 5를 곱하면 5를 곱하고 4로 나눌 수 있나? 자, 5부터 먼저 곱합시다.
4는 못 나와.
자, 5부터 곱하면 4t 세제곱, 그 다음에
아니, 잠시만. 5, 2, 마이너스 22t 제곱
마이너스 22t,
22t 제곱
22t 제곱에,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16t는 얼마?
마이너스 16t 40n 파이
40n.
40n
자, 그래서 2t 세제곱에 마이너스 40, 예, 나누는데 왜 이래?
11 11t
11t 제곱에 마이너스 8t는 얼마?
마이너스 8t 플러스 20n.
20n. 뭐 이렇게 만드는, 간단하게 만드는 게 맞는 것 같다.
여기서 이제 쓱 하면 되는 거야.
여기다 이제 절대값 씌운 걸로 해도 되고 그냥 풀어도 되고. 자, 그냥 하자. F'의 t 그러면
6t 제곱 마이너스
6t 제곱 마이너스 22t 그 다음에 마이너스 8, 요만큼을 ft라고 본 거예요 지금. 자, 그러면 얘는 2로 묶었을 때 3t 제곱에 마이너스 11t에 마이너스 4였으니까 아까 어떻게 됐지? 2에 3t 플러스 1이었나? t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. 자, 그걸 바탕으로 그래프 그렸던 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4일 때 극소를 가졌다고. 자, 여기 극소값이 아까 얼마 나왔지?
200.
마이너스 80. 극대값은, 극대가 아니지. 11대 값은 820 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랬을 때 이제 되는 시간이 몇 개냐고 물어본 거예요 우리한테. 여기서 n이 뭐기 때문에?
정수
정수기 때문에 아까처럼 그으면 80에 그어질 수 있는 라인이
2개
한 개라는 거지. 여기에 한 개. 여기는 몇 개? 만나는 게 두 개.
쭉 2개.
60, 40, 마이너스 20 이렇게 꺼진다는 거야. 그 다음 여기는 얼마? 0 이렇게. 그 다음에 끄는데 다 만나는 점이 몇 군데?
저희 다 한 개.
다 한 개씩 만나는 거지. 그래서 마지막 820도 끌 수 있나?
안 되지.
왜?
아, 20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20n이니까. 자, 이렇게 그어진다고 했을 때 우리가 찾는 개수는 여기 한 개,
저거 쉽게 세는 법 없나?
한 개, 여기도 한 개, 여기는 두 개. 두 개, 그 두 개가 몇 개야?
세 개.
세 개. 그 다음에 한 개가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 쭉 있니까 나머지 몇 개인지 세야 될까, 이가. 와우. 요 위에 그어질 수 있는 라인이 몇 개?
일단 0,
41개.
Yes.
한 개부터.
42개, 43개네.
Yes.
해서 총 49개. 이렇게 보자. 이거 400, 820 나누기 20 한 거야, 영어에.
음,
41개. 이 라인 위쪽 라인, 0 위쪽, X축 위쪽으로 그어지는 게 41개란 얘기야. 그럼 X축 포함하면 42개, 여 밑에 하나 생각하면 43개.
저 그러면 그냥 20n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부등호 써서 하면 안 되나?
부도수 말고 나눴을 때 목수 생각하면 돼.
맞아.
나머지 남으면 버리면 되고.
음.
못 끄니까. 자, 최종 답은 49개다.